산속에 위치한 한 대학에 재학 중이던 학생의 실종신고가 들어온다. 그는 마지막으로 괴담 커뮤니티에 이상한 수칙이 있는 학교 탐방 이라는 글을 올린 후 실종되었다. 엘리베이터 내부에서는 소량의 루미놀 반응이 검출되었다. 또한 동측 계단 층마다 깨진 전구 조각이 발견되었다. 그러나 이상하게도 모든 CCTV는 기록되지 않았다. 이로 인해 그의 출입 경로를 알 수 없었으며, 이에 대해서 학교 측에서는 업체 담당으로 모르는 일로 일축하고 있다. 현재 그의 실종을 수사 중이며, 아래는 현장 조사 중 발견된 문건 중 수상한 점이 발견된 문서로 IMIL 국제 미스터리 수사 조직에서 3급 문서로 등록한다. 공학관 이용 수칙. 우리 대학교 학생들은 반드시 공학관 이용 수칙을 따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칙을 어긋난 행동은 모두의 안전을 해치는 일임을 명심해 주십시오. 하나, 공학관은 총 지하 1층, 지상 5층으로 구성된 건물입니다. 지하층은 직원 공간으로 학생의 출입을 금지하고 있으며 지상층을 이용하실 바랍니다. 둘, 공학관의 이용 시간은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입니다. 반드시 시간 엄수를 바라며 이 수칙을 위반할 시 불이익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도 출입 금지입니다. 만일 5시 이후 공학관에 있을 경우 서측 계단을 이용하여 내려와 공학관 당직실에 들어가 기다리십시오. 경비원이 도와줄 것입니다. 방송 안내가 있다면 반드시 방송을 따르십시오. 셋, 공학관은 음식물 반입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절대로 음식을 들고 오지 마십시오. 정문에서 항시 검사가 이루어집니다. 가능한 건물 밖에 비치된 캐비닛에 가방을 두고 가십시오. 넷, 방송 안내 수칙에 반드시 따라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안전을 위한 방송일 것입니다. 다섯, 공학관 주차장 가운데에 있는 소나무 근처는 주정차 금지 구역이며 주차할 경우 견인 처리됩니다. 여섯, 10시 이전에 공학관에 들어가지 마십시오. 문을 두드리는 행위 또한 금지입니다.
일곱, 교내에 배치된 사물함 등 기자재의 위치를 변경하거나 치우지 마십시오. 공학관 내부에 개인 사물함은 없습니다. 공학관 이용 시간 외에 개인 물품을 보관하지 마십시오. 여덟, 엘리베이터가 갑자기 멈추고 불이 꺼질 경우 절대로 핸드폰을 켜지 마십시오. 감전사고 이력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고장과 동시에 바로 경비실로 신고가 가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까드득 소리가 들릴 경우 추락사고가 있을 수 있으니 숨죽이며 침착하게 기다리십시오. 아홉, 날이 흐릴 경우 엘리베이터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열, 공학관을 향해 빛을 비추지 마십시오. 핸드폰 플래시, 손전등, 레이저 등 모든 빛을 포함합니다. 이는 학교 전통으로 이어지는 행동 수칙입니다. 반드시 따라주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신입생들에게 배포되는 공학관 이용 수칙이다. 특이점은 입학 시 학교장 지시로 공학관 이용 수칙을 외우도록 하는 부조리가 존재했다.